뭐? 한번 해보지.
보고드립니다.
여기는 지미. 아, 좋아. 여기는 레이너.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응? 훌륭한 결정이야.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여기는 레이너. 갑니다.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목표 설정.
어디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준비됐습니다.
뭐? 그래, 알겠네. 한번 해보지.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응? 훌륭한 결정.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좌표를 보내십시오. 과저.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명령만 내리십시오.
보고드립니다.
한가해 보이나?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뭐?
본부 지시 바랍니다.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보고드립니다.
여기는 레이너. 아, 좋아.
보고드립니다.
재미있겠군. 여기는 지미.
말씀하십시오, 사령.
재미있겠군.
어서 결정을 내리게.
도울 일이라도 당장 처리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훌륭하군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예, 대장님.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여기는 지미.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여기는 지미.
보고드립니다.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지미.
보고드립니다.
재미있겠군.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준비됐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걱정 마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불태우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여기는 레이너.
좌표를 보내십시오.
여기는 지미. 이거 아주 신나는군.
목표 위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좋아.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